없네 오늘. 아.
아, 우리 메이크업 패스님이 없네. 원래 뭐지? 나는
밑자가 없네, 밑자가.
방벽으로 가둬놓고 라인하르트 존나 패야 재밌는데.
그러니까. 어?
난 믿어볼게 한번.
어? 어?
한타님 믿어보갔어.
와.
방벽으로 가두면은 망치로 존나 패는 거지.
함께 우리 강합니다.
안 써요.
걸 어떻게 드세요? 그냥 잘 되니까 잘 되는 겁니다.
네,
열 좀 식히세요.
다시 하자.
너무 더워.
예.
<laughs>
적이 나타났어요.
어,
이게 뭐야?
어디냐, 얘? 어,
해주세요. 이 아줌마 기다리라고 총 쏘지 말고.
저 위에 순간이동기.
<laughs>
저 물려요, 저 물려요.
아 맞어. 난 다 보고야 말았어.
야, 심해 올라.
바스 있어요.
아니.
배웠어요, 봤.
그럴 수도 있어요.
필이란다. 저거 좀만 있으면 얼었는데.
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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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.
들어와, 들어와. 아,
아직 싸울 수 있다.
아, 이 총알 안 했었는데.
미쳤네. 큰일 났네.
순간이동기.
필, 필.
어, 뭐야.
겐지 1벤, 겐지
끈기가 제일 중요해.
아, 존나 안 죽네, 쟤. 바스타의 방벽 금방 막아줘요?
순동기 소리 나요.
오른쪽이요.
아!
어이구.
어?
빠세요.
나이스. 아, 죽어가.
왔다 갔다 하네.
젠야타 죽였어요.
어?
아씨.
나 줬어?
바스트 프리딜, 바스트 프리딜.
누나한테 쌌는데 받는 동시에 죽었어.
아, 망했다.
이 씨발.
아직 싸울 수 있다.
뭐 이 새끼야. <laughs> 아, 누리 죽여서 괜찮아.
오른쪽으로 들어가세요.
아, 괜찮아.
오른쪽.
어.
왜 이러는데? 왜 지는 건데?
누나가 총 쏴서. <laughs>
아니다. 내 은돌이 죽일 때만 총 쐈다.